엔진 소리 죽이는데?
안녕하세요, 고튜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고튜브의 고스트입니다. 제 R3가 튜닝을 맡겨서 시승기를 잠깐 미루고 이제 거기서 대신 이제 PCX를 빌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PCX도 시승기 한번 찍어볼까 해가지고 이제 시승기 찍으러 나왔고요. 이게 지금 스마트 키는 아닌데 스마트 키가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17년식부터 스마트 키가 나왔고, LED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여기 idling stop idling 이 기능이 있는데, 여러분들 디젤차 혹시 아시나요? 디젤차 쓰면은 시동 꺼졌다가 엑셀 밟으면 켜지잖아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스타일이 되게 좋고 비상 깜빡이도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원 같은 경우는 중요하지 않겠지만 11마력, 11.7마력 8500rpm, 최대 토크 1.2km 5000rpm, 그리고 단기통이고요. 연료 탱크량은 8kg 밖에 안 돼요. 그리고 전륜 타이어 90에 90-14, 후륜 타이어 100에 90-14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이게 또 좋은 점이 걸려요. 이렇게 걸려서 굳이 잡고 있을 필요 없고, 헬멧 하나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풀 페이스 하나 정도 들어가고, 이거는 어차피 옵션이니까 없는 셈 치고 이제 주행 영상으로 가 보시죠. 자, 이제 시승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오늘 계속 타봤어요. 타봤고, 아이고, 걸린지도 몰라. 아무튼, 잠시만요. 이게 여러분들 스쿠터계의 명차라고 하죠, 여러분들. 명차인 만큼 오늘은 PCX이기 때문에 시내 주행을 나갈 거예요.
시내 주행을 나갈 거고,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시트 착좌감은 제가 이전에 비본 125랑 베스파 125를 타봤어요. 그거에 비하면은 나쁘지 않아요. 주행했을 때 느낌도 베스파보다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 이런 시내 주행 아주 좋아요. 또 배달 대행으로 왜 여러분들이 PCX를 타는지, 저는 요번에 PCX를 처음 타보거든요. 이 단점을 발견했어요. 타자마자 진짜 이거는 좀 무섭다 할 정도로 느낀 게 뭐냐면 브레이크. R3도 브레이크가 그렇게 잘 드는 편은 아니었는데, 물론 R3랑 비교할 건 아니지만, 이게 뭐 왼쪽 브레이크가 앞뒤 같이 잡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브레이크 잡으면요, 이거를 주행 중에 브레이크 잡을 일이 브레이크가 안 잡혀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브레이크 시스템에서 브레이크 잡으시면 안 된다. 예, 그래가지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정말 아쉬웠던 건 서스펜션. 이게 아무래도 이제 시내 발이용, 뭐 시내용이잖아요. 스쿠터 자체가 시내용인데 서스펜션이 안 좋다는 거는, 왜냐면 이제 외곽 나가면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시내 같은 경우에는 요철도 많고 과속 방지턱도 많고 한데 하나도 충격을 흡수해주지 않아요. 충격을 흡수해주지 않아서 충격을 다 궁뎅이로 받으세요. 그래가지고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거 듣기로는, 그거 스쿠터인가? 뭐 아무튼 생각보다 안 들어왔다는 점, 트렁크가 그것도 아쉬웠고, 지금 스마트키가 적용이 안 된 모델이에요. 근데 이제 17년식부터 스마트키가 적용됐다 하는데, 제가 스마트키 적용되는 PCX도 봤어요. 근데 와, 진짜 최고예요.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PCX 그 스마트키가 꽤 비싸다고 들었어요. 근데 뭐 잃어버리지만 않으신다면 스마트키 있는 제품이 정말 좋지 않을까. 그 정도. 근데 제가 이거 이제 써보니까 확실히 바람을 머리 위로 넘겨줘 가지고 바람 스트레스는 없고 주행중 스트레스는 안 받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뭐 물론 스쿠터가 코너 타는 바이크는 아니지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야! 개 짖는 소리를 안 나게 하라!